축산물 HACCP, 유통 단계에서 안전한 식탁은 완성됩니다. 사료, 농장, 도축, 가공을 거쳐 생산된 다양한 축산식품은 운반과 판매 등 유통 단계를 거쳐 소비자의 식탁에 올려집니다. HACCP 지정 운반 차량은 차량 내 자동 온도 기록 장치를 통해 이동 중에도 적정 온도를 관리하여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축산물이 직접 접촉하는 차량 내부는 세척과 소독이 가능한 위생적인 재질을 사용하여 운반 중에 제품이 오염되는 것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와 직접 만나는 HACCP 판매장은 제품 보관고와 진열장 내 정해진 법적 온도를 엄격하게 관리하여 미생물 증식을 방지합니다. 또한 작업자 손 씻기와 소독 방법, 작업장 청소 주기 등 까다로운 위생관리 기준을 준수하고 위생복, 위생모, 위생장갑 등 위생적인 복장을 의무화해 청결한 작업 환경을 유지함으로써 축산식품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마지막 단계까지 위생과 안전을 빈틈없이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축산물 안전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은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믿음을 전합니다.